주차타워 따라가 보기 그 네 번째 시간. 오늘은 어 좀 이 기계에 구조적으로 문제가 생겨서요, 용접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요. 어, 이 바퀴, 어, 바퀴가 소손이 돼서 바퀴 두 개를 교체할 예정입니다. 아니요, 지금 안 돼요. 지금 한 오 분만 기다려주세요. 차를 한 대 출고해주고 나머지 작업은 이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면이 나란히 맞았습니다. 이제 이 바퀴 두 개를 교체할 겁니다. 이렇게 바퀴가 깨져 나갔고요. 이거를 새로운 걸로 교체해 줘야 됩니다. 어, 일단은 얘를, 이 판을 들어야겠죠? 체인 블록을 이용해서 판을 드러냈고요. 이제 이 바퀴가 자유로워졌으니까 이제 교체를 하면 됩니다.
참 쉽죠? 이렇게 문제가 있는 바퀴를 두 개를 교체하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다 함께 굿나잇!